자, 오늘의 이왜먹 시간입니다. 왜 이 방송은 볼 때마다 먹고 있나요? 오늘의 메뉴 버거킹. 뭐 추성훈 버거가 나왔다고 해가지고 햄버거 이름은 더블 오리지널 치즈버거라 그랬나? 근데 이게 원래 그 추성훈 버거는 패티가 4개짜리래요. 그래가지고 봤는데 햄버거 하나가 단품이 17,500원이야. 그래가지고 그건 좀 미친 짓인 것 같아가지고요. <laughs> 같은 재료의 다운그레이드 버전이 있더라고요. 패티가 4개가 아니라 2개만 들어간 거. 그래서 패티 2개 들어간 거로 시켰습니다. 그리고 버거킹은 빨대가 플라스틱이네요. 다행이야. 안 뚫려. 아, 닥터페퍼 시켰어, 찌나. 아씨. 아, 너무 좋은데 향이? 맛있는데? <laughs> 아니 무슨 버거킹에서 닥터페퍼 제로를 팔아. 몰랐어. 근데 닥터페퍼는 안 판다? 제로만 판다? <laughs> 자, 그래서 일단 비주얼은 이러합니다. 햄버거 비주얼. 뭐 버거킹답게 빵 크기 크고요. 훌륭합니다. 한번 먹어봅시다. 이런 걸 패티 4장짜리로 먹는다고? 패티에서 약간 불향이 좀 나고요. 아, 근데 크다잉 진짜 햄버거가. 빵 크기에 대한 만족감은 있네요. 진짜 크다. 여러분, 이게 지금 반이 남은 거야. 햄버거가 원래 이만했던 거잖아. <laughs> 햄버거가 겁나 크네. 원래는 패티 4개짜리가 있더라고. 진짜 그거는 그냥 고기를 먹는 거잖아. 빵을 <laughs> 손잡이로 쓰는 거고. 덮개? 그 버거킹 특유의 양파 향도 나고요. 토마토는 없었던 것 같은데 다 먹었습니다. 나 크다. 확실히. 내가 하나 먹었는데 배가 꽤 제법 차는 거 보니까 이게 평소에 햄버거 하나 먹고 치우시는 분들은 이거 먹기 힘들겠다. 양 많아서. <laughs> 그리고 빙식이는 그걸 먹는데 10분도 안 걸렸다고 한다. 저는 약간 요즘에 새로 생긴 치킨이나 피자집들 보면은 맛들이 다 너무 싱거워. Localizing을 빌미로 음식이 다 죄다 싱거워지는 거에 되게 불만이 많은 사람이에요. <laughs> 나는 내가 돈을 주고 사 먹었으면 맛있었으면 좋겠는데 싱거워서 맛이 없어. <laughs> 그래놓고 자기네들도 외식해가지고 삼겹살 같은 거 먹을 때는 장 찍어 먹고 소금 찍어 먹을 거면서 건강 생각할 거면 외식을 하지 마. 집에서 만들어 먹어. 해외에서 장기간 살아본 바로는 한국 음식 짜다는 건 좀 개소리. 다 너무 싱겁게 먹는 것 같아. 맛이 없어요, 싱거우면. 짠맛을 싫어한다기보다는 약간 그거 같아요. 난 웰빙의 일환이라고 생각해. 뭐 짠 거 먹으면 안 돼요. 자극적인 거 먹으면 안 돼요. 술 많이 먹으면 안 돼요. 탄수화물 많이 먹으면 안 돼요. 기름 먹으면 안 돼요. 아니, 애초에 건강하고 싶으면 피자나 햄버거를 먹지 마. <laughs> 아니, 나는 맛있게 잘 먹고 있는데 왜 넘이 먹는 음식들을 다 싱거운 음식으로 만들어 버리는 거야? 고기 말고 두부 먹어, 진짜. 단 것도 안 된다, 짠 것도 안 된다. 뭘 먹으라는 거야? <laughs> 두부 맛있게 먹으면 맛있죠. 근데 난 내 손으로 두부를 배달로 시켜 먹을 것 같진 않아서. <laughs> 오늘의 이왜먹 차돌짬뽕에 탕수육 되겠습니다. 와, 먹방 유튜버다. 안녕하세요. 종합 유튜버라고. <laughs> 종합 음식 유튜버인가요? 아니라고. <laughs> 색깔 시뻘건 거 봐. 아름답구나. 이 땅에 존재하는 근본 없는 찍먹들아 보아라. 이것이 근본이라는 것이다. 근본은 복먹, 그건 맞아. 근데 그렇다고 내가 지금 여기서 후라이팬을 꺼내서 여러분들 앞에서 볶을 수는 없잖아. 아니다, 괜찮은가? <laughs> 괜찮은 것 같은데? 나중에 한번 시도해볼게요. 자, 차돌짬뽕이고요. 밑에서 한번 긁어 올려보면 차돌이 있습니다. 먹어볼까요? 면이 참 오동통하니 좋은데요, 이거? 좋다, 좋다, 좋다. 약간 우동면보다는 얇고 파스타면보다는 두꺼운 느낌. 이게 짬뽕이지.
불향이 많이 나냐고요? 불향이 나진 않아요. 불향이 나지는 않고 그냥 맛있는데? 아, 야, 얼큰한데. 아, 어떡하지? 술 땡기는데? <laughs> 아, 이게 튀김도 잘한다. 아, 탕수육 안 눅눅하고 좋은데요? 지금 이게 너무 마음에 드는 게, 이게 중국집 만두도 군만두 납작한 거 파는 데들 있잖아요. 근데 이게 납작한 게 아니라 살짝 통통한, 약간 좀 길쭉한 교자만두 같은 느낌이에요. 그거를 튀기듯이, 저는 이게 탕수육이랑 같이 있었으니까 그냥 탕수육 소스에다가 좋아. 아, 본방 잘 맞춰왔다고요? 어서 오세요. 아, 좋은데? 난 차돌짬뽕이 다른 거보다 좋은 게, 약간 해물짬뽕은 좀 약간 먹는데 막 이렇게 뭐 발라내야 되고 빼내야 되고 막 그런 절차가 있잖아요. 이건 그냥 다 먹으면 돼요. <laughs> 그릇 안에 있는 것은 다 먹을 것이다. 아, 근데 여러분들 나 진짜 미안해요. 못 참겠다. 아... 건강들 하시오. 짠. 아, 지긴다잉. 아, 국물 좋다. 아, 이게 국물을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이지. 드시는 건 건강과는 거리가 먼 것들 뿐인데요. 그러니까 건강을 기원하는 거죠. <laughs> 가난한 사람들이 부자가 되고 싶다고 비는 거야. <laughs> 어? 일리가 있어? 그죠? 하지만 어쩌겠어요. 몸에 안 좋은 게 존나 맛있는 걸. <laughs> 난 아직도 그게 기억에 남아. 그 예전에 TV에서 본 건데, 만약에 몸에 안 좋은 음식들이 반대로 전부 다 몸에 좋고 의사들이 권장하면 자기 전에 반주에 초콜릿 한 블럭씩은 꼭 드시고요. <laughs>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액상과당 꼭 챙겨 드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힘드시겠지만 반드시 드셔야 해요. 오래오래 사셔야죠. 건강하게. 되도록이면 저녁은 늦은 시간에 야식으로 챙겨 드시고요. 제로로 드시고 그러면 안 됩니다. 콜레스테롤 수치가 너무 낮으세요. 오늘 식사로 새우튀김 10개 처방해드립니다. 여유가 되신다면 치즈볼 꼬박꼬박 챙겨 드시고요. 건강 생각하는 거 맞냐고요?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라고 하잖아요.
<laughs> 라고 비겁한 변명을 해봅니다. 저 약간 우리 아버지가 했던 말 중에 가족으로서 되게 별로 안 좋아하는 말이 있어요. 근데 내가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내가 우리 아버지 아들이 맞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게, 내가 아버지한테 그랬거든요. 아버지 건강하게 살려면 담배도 끊고 술도 적게 좀 덜 드셔야 되지 않겠느냐. 그랬더니 야, 그거 안 먹고 스트레스 받으면서 오래 사느니 그냥 다 하고 일찍 죽을란다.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게 진리인가 싶기도 해. <laughs> 아버지 이렇게 또 한 수 배웁니다. 밀가루와 고기를 끓으면 오래 살 수 있지만 그럼 오래 살 이유가 없다. 맞아. <laughs> 형 짬뽕 먹고 있으니 잘생겨 보여요. 그건 뭐야? <laughs> 약간 그건가? 전문 직종에 있는 사람이 자기 일 열심히 할 때 멋있어 보이는 약간 그런 건가? <laughs>